안녕하세요.
유하! 안녕하세요, 오리쌤이에요. 오늘 해볼 거는 총 리뷰인데요. 바이오뮤턴트 최고의 궁극의 총, 전설급 총인 확산기 플럴프스크러키스. 참 발음도 힘드네.
전 좀 맞아야 해요.
요 총에 대해서 리뷰해보려고 해요. 일단 얻는 방법은요, 생명의 나무 열한 시 방향 연기주조소 쪽에서요. 여기 보이는 이 도마뱀 보스를 처치하고 나오면 카드키를 주거든요. 그 카드키를 가지고 이 위치에 있는 비밀의 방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상자 안에서 얻으실 수 있어요. 일단 무기 자체를 좀 볼까요? 희귀도, 궁극, 생물위험 맹독, 품질 견고, 재료 울트라. 쩔었다. 그리고 특수효과로요, 미사일 탄막. 네 번째 탄환을 사격할 때마다 소형 자동 추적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미사일을 대상과 접촉하면 폭발합니다. 발사 속도도 엄청 빠른데 네 발마다 추가 탄환이 나간다고 해요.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사정거리가 조금 짧고 탄창 용량이 많지 않은 건데요.
A few moments later.
사정거리는 총의 특성상 어쩔 수 없지만 탄창 용량은 마개조를 마친 상태입니다. 육십육 발이에요. 우람합니다. 자, 그럼 바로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오, 요렇게 맹독성 미사일이 날아가는데 네 발마다 유도미사일 날아가는 거 보이시죠? 오, 되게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몹들 상대해봅시다. 비교를 위해서 별 네 개 반짜리 양손 무기를 한번 써볼게요. 요것도 굉장히 좋은 편이거든요. 어, 좀 위험해 보이는 녀석이 있죠? 이 친구를 패링 했을 때 양손 무기가 반격 데미지가 천사백, 평타가 한 천 정도 들어가고 크릿 터지면 천사백, 천오백 요 정도가 들어가요. 자, 그러면 궁극의 총 들어갑니다. 돌려깎기 하면서 우와! 평타가 크리가 너무 잘 터지는데 크리가 팔백, 구백 터지죠? 어, 너무 순식간에 해치워서 다시 봐야겠어. 딱 봐도 위험해 보이는 녀석이 있는데요. 이 양손 무기 써보면 데미지가 팔백구십, 크리 터지면 천이백, 칠백, 팔백 이 정도 들어가죠. 요게 공속이 느린 대신에 데미지가 센 양손 무기예요. 어, 얘는 방어력이 엄청 높은가 본데 크리 천씩 터지고 팔백, 기본적으로 데미지가 오백, 육백인데 이 독추뎀이 백씩 계속 들어가요. 거기에다가 당연히 원거리니까 안전하고, 와, 와, 미쳤다. 내가 알던 바이오뮤턴트 맞냐? 와, 와, 이게 기본 데미지도 높은데 생물위험 저 백이십오 보이시죠? 저것 때문에 독추뎀도 있고요. 거기에 미사일 탄막 효과 때문에 유도미사일도 장난 아닙니다. 한 일 초에 다여섯 방씩 때리는 것 같아. 양손 무기는 일 초에 하나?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 완전 바이오뮤턴트 세계를 뒤집어 놓으셨다.
완전 무대를.
자, 오늘은 바이오뮤턴트 최강 궁극의 원거리 무기 확산기 플럴프스크러키스 리뷰해봤는데요. 다들 얼른 진행하셔서 요총 얻으시고 행복 뮤턴트 하시길 바랍니다. 앉은 자리에서 신작 게임 끝장내는 오리쌤이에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